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빠, 엄마, 그리고 저보다 2살 많은 언니. 우리 가족은 정말 화목했죠. 특히 우리 부모님의 사랑은 정말 남달랐어요. 엄마는 21살에 언니를 낳으시고 23살에 저를 낳으셨어요. 아빠보다 8살이나 어리셨지만 두 분은 정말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셨어요. 지금도 아빠는 엄마를 처음 만난 그날처럼 대하세요. 식탁에서, 거실에서, 어디서든 엄마를 보시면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시죠. 엄마가 수줍어하시면서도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자랐어요. 저는 늘 생각했어요. 나도 커서 꼭 우리 부모님 같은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요. 우리 집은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었어요. 엄마는 동네에서 제법 규모 있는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셨거든요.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정말 열심히 일하셨죠. 손님들은 엄마가 직접 만드신 빵과 케이크를 먹으러 멀리서도 찾아왔어요. 아빠는 건축일을 하셨고요. 게다가 외할머니께서 재산이 꽤 있으셨는데 엄마가 외동딸이셨거든요. 덕분에 언니와 저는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언니는 대학 졸업 후 직장을 3년 정도 다니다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도 졸업 후 직장을 다니냐 언니와 함께 사업을 확장했죠. 지금은 같이 사업을 시작한 지 2년이 넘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밤을 새우는 날도 많았고 불안한 날도 있었죠. 하지만 언니와 함께였기에 견딜 수 있었어요. 지금은 자리도 잡고 매출도 안정적이에요. 그렇게 일도 잘 풀리고 있을 때 저는 거래처를 통해 한 남자를 만났어요. 그는 성실해 보였고 말투도 부드러웠어요. 몇 번의 만남 후에 우리는 연애를 시작했고 1년 정도 사귄 후에 결혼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언니만 제 결혼을 엄청 반대했어요. 하지만 저는 언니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언니가 질투하는 거라고, 언니는 결혼 생각이 없다고 했으면서 제 결혼을 방해한다고 생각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리석었어요. 언니는 그저 저를 걱정했을 뿐인데 말이에요. 결국 부모님과 언니를 설득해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언니도 마지막에는 축하해줬지만 표정은 영 밝지 않았어요. 하지만 결혼 준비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어요. 첫 번째 문제는 신혼준비금이었죠. 남편은 생각보다 모아둔 돈이 없었어요.
그것도 많이요. 저는 언니와 사업하면서 꽤 모아뒀는데 남편은 몇 년을 직장 다녔는데도 모아둔 돈이 거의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남자들은 원래 돈 관리를 못하나 보다 생각했어요. 더 큰 문제는 시댁이었어요. 첫 상견례에서부터 시어머니는 우리 부모님께 저희 결혼하는데 얼마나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너무 직설적인 질문에 순간 자리가 조용해졌죠. 시어머니는 반반으로 하는 게 맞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엄마가 2억 정도는 지원해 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의 표정이 살짝 굳더니 2억은 힘들다면서 자기는 1억 정도 지원해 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집에서 여유가 있으면 그냥 2억을 내달라고 하셨죠. 어차피 애들이 쓸 돈이라면서요. 저는 그 자리에서 귀를 의심했어요. 반반으로 하자면서 갑자기 자기들은 1억만 내고 우리 집에서 2억을 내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저희 집 경제적인 상황에만 관심이 있는 듯 보이셨어요. 집에 돌아온 후 언니가 폭발했어요. 당장 결혼 취소하라고 밤새 저를 설득했죠. 하지만 저는 사랑이 다 해결해 줄 거라고 믿었어요. 얼마나 순진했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부모님이 신혼집을 해주시기로 하셨어요. 4억짜리 아파트를 제 명의로 사주셨죠. 저는 부모님께 정말 감사했어요. 하지만 시댁에서는 왜 공동명의로 안 해주냐고 했어요. 결혼하면 어차피 같이 쓸 집인데 어떠냐면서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이런 문제들로 계속 다투다 보니 결혼이 깨질 뻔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시어머니를 설득했다고 했어요. 어차피 결혼하면 같이 살 집인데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면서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안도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게 문제였어요. 이미 그때부터 계산이 깔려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솔직히 친정이 여유가 있긴 하지만 4억이 한두 푼도 아니잖아요. 부모님이 평생 모으신 돈으로 제게 집을 사주셨는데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시어머니의 속내가 너무 별로였어요. 결혼 후 남편과 저는 생활비를 반반씩 내고 같이 적금도 들기로 했어요. 그리고 남는 수입은 각자 적금을 들기로 했죠. 남편은 중소기업 직장인이었고 저는 언니와 사업을 하다 보니 수입 차이가 꽤 났어요. 그래서 생활비를 반반씩 내도 모자랄 때는 제가 더 내기도 했어요. 외식을 하거나 뭘 사야 할 때도 자연스럽게 제가 더 많이 냈고요. 그래도 저는 개의치 않았어요. 부부인데 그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어요. 어버이날이 다가왔죠. 주말이었어요. 남편과 함께 장을 보러 가려고 남편 차에 탔는데 뒷자리에 명품 브랜드 쇼핑백이 있는 거예요.
호기심에 열어봤어요. 명품 가방이었어요. 그것도 엄청 비싼 거요. 저는 순간 남편이 나한테 깜짝 선물을 준비한 건가 싶어서 설렜어요. 바보같이요. 하지만 남편은 어버이날 선물로 시어머니께 드리려고 산 거라고 했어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저는 영수증을 확인했어요. 320만 원. 남편 월급이 280만 원 정도인데 그것보다 비싼 가방을 시어머니께 사드린 거예요. 그럼 우리 엄마는 어떻게 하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니네 엄마는 가방 싫어하니까 용돈이나 좀 드리면 된다고요. 니네 엄마라는 표현이 귀에 박혔어요. 저는 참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안 되더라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했더니 남편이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자기 돈으로 산 건데 왜 난리냐고, 자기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시어머니한테 효도하는 게 뭐가 문제냐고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 돈 쓴 건데 그걸로 뭐라 하는 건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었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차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제 차를 타고 친정으로 갔죠. 친정에 도착하자마자 엄마를 꼭 안았어요. 엄마는 제 얼굴을 보시더니 무슨 일이냐고 물으셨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안겨 있었어요. 그날 밤 제 방에서 생각했어요. 아, 이 결혼 잘못됐구나. 언니가 반대했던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어요. 원래 엄마 차를 바꿔드릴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엄마 차가 10년도 넘었고 고장도 자주 났었어요. 게다가 신혼집 장만하느라 부모님께 너무 많이 받았다는 생각에 조금 미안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제가 번 돈으로 엄마께 차를 사드리기로 했어요. 언니와 함께 차를 보러 갔어요. 그리고 엄마가 평소에 좋아하시던 준중형 세단을 계약했어요. 3,500만 원 정도 했어요. 엄마한테 어버이날 선물이라고 했더니 엄마는 깜짝 놀라셨어요. 결혼했는데 이렇게 큰 돈을 쓰면 어떡하냐고 하셨죠. 그리고 며칠 후 어버이날이 됐어요. 시어머니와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식사 중간에 남편이 시어머니께 쇼핑백을 건넸어요. 시어머니가 가방을 꺼내보시더니 눈이 휘둥그레지셨어요. 이렇게 비싼 걸 어떡하냐면서도 표정은 정말 좋으셨어요. 바로 가방을 팔에 걸어보시고 이리저리 보시면서 살다 보니 아들한테 명품 선물 받는 날도 있다면서 좋아하셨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시면서 물으셨어요. 비쌀 텐데 설마 처가에도 똑같이 해줬냐고요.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어요. 남편도 당황한 표정이었고요. 저는 천천히 대답했어요. 똑같이 하는 건 좀 그렇겠죠.
시어머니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럼 그렇지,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너희 집까지 해주려면 돈이 얼마냐면서 자기 아들 힘들게 번 돈인데 아껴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아, 이 사람들은 우리 집에 뭘 해주는 게 아까운 거였구나. 처음부터 우리 집 돈만 바라고 있었던 거구나. 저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러게요. 그래서 저도 제 번 돈으로 엄마 차 바꿔드렸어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차를 바꿔줬냐고 되물었죠. 그래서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남편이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차가 한두 푼도 아닌데 상의도 없이 차를 바꿔줬냐고 난리를 쳤어요. 시어머니도 거들었어요. 자기 아들이 힘들게 돈 버는데 그렇게 막 쓰면 어떡하냐고 난리를 치셨죠. 그러면서 남편은 또 그러는 거예요. 선물을 하려면 똑같이 해야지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저는 참았던 게 터졌어요. 너도 우리 엄마 선물은 안 샀잖아. 네가 번 걸로 사는데 뭐가 문제냐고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나도 내가 번 돈으로 엄마 차 바꿔드린 거야. 내가 번 걸로 산 건데 무슨 문제 있어? 남편은 이건 다른 문제래요. 그러면서 또 니네 엄마는 가방 싫어해서 그런 거래요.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우리 엄마도 가방 좋아해. 선물 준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너부터 그렇게 하질 않는데 뭘 똑같이 해줘. 니네 엄마는 운전면허도 없잖아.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한테 소리쳤어요. 너 지금 니네 엄마라고 했냐고요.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아, 예의가 아닌가요? 이 사람이 자꾸 니네 엄마 니네 엄마 하길래 괜찮은 건 줄 알았는데요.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 하셨어요. 남편은 계속 똑같이 해주라고 난리쳤어요. 자기 차라도 바꿔달라면서요. 말도 안 되는 억지였죠. 저는 이제 각자 번 걸로 각자 쓰자고 했어요. 그리고 그럴 거면 결혼이 의미 없으니까 그냥 내 집에서 나가주면 더 고맙겠다고 했어요. 어차피 혼인신고도 아직 안 했으니 너만 나가면 계산 끝난다고 하고 그냥 그 식당에서 나왔어요. 남편이 갑자기 따라와서 얘기 좀 하자고, 자기가 미안하다고, 자기가 욱해서 그랬다면서 미안하다고 빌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화가 난 상태였어요. 내 마음 안 바뀌니까 하루빨리 짐 싸서 나가라고 했어요. 솔직히 혼인신고 안 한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결혼식만 올렸을 뿐 법적으로는 부부가 아니었거든요. 남편은 계속 싹싹 빌면서 경제권을 다 넘길 테니까 나가라는 말은 하지 말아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솔직히 남편이 넘기겠다는 경제권은 별 의미도 없었고요. 전 언니한테 다 말했어요. 언니는 화가 나서 집으로 찾아왔어요. 남편한테 난리를 쳤어요. 당장 나가라고요. 언니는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고 이제라도 정리했으니 됐다고 했어요. 남편은 그 후로도 계속 연락하고 집에 찾아오고 매달렸어요. 그래서 언니가 같이 지내주고 있어요. 결국 그 신혼집은 임대를 주기로 했어요. 저는 다시 언니와 살고 있어요. 원래 결혼 전에 언니와 둘이 살았거든요. 친정이랑 10분 거리였지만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잘한 선택이었어요. 남편과 시댁은 처음부터 저희 집 경제 상황이나 재벌이를 보고 결혼을 허락한 것 같아요. 신혼집을 공동명의로 하라고 한 것도 결혼하자마자 갑자기 시어머니한테 효도한다고 이것저것 사다 나른 남편까지요. 지금은 언니와 함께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 사업도 잘 되고 있고요. 신혼집 임대료도 꼬박꼬박 들어오고 있어요. 남편은 아직도 가끔 연락을 하지만 전화번호를 차단했어요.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네가 우리 부모님 같은 가정을 꿈꿨던 건 잘못이 아니라고. 다만 그 꿈을 이룰 상대를 잘못 만난 거라고요. 언젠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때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요. 저는 이제 알아요. 결혼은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요. 상대방과 그 가족의 가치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진정으로 존중해주는 사람과 함께해야 한다는 걸요. 제 친정 부모님이 그토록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실 수 있었던 건 서로를 존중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언젠가 그런 사람을 만날 거예요. 제 부모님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을요. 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들까요? 상대방이 여러분의 가족을 어떻게 대하는지 잘 보라고요. 그게 바로 미래에 여러분을 어떻게 대할지 보여주는 거울이라고요. 그리고 가족들이 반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요. 그들은 사랑으로 눈이 멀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볼 수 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